아, 오늘 내 인생의 최고의 식사가 될 거야. 시키는 대로 그대로만 따라와 준다면
마음이 네가 그리 사랑
가장 끔찍한 것도 사랑이란 이름의 배신.
대한민국 뮤지컬계의 1% 명품 조연. 맡은 역에 따라 완벽한 변신과 몰입으로 관객들을 웃고 울리는 천의 얼굴.
해주세요. 그냥 한 번에 이렇게 원 타원형 하나로 보세요.
배우 김희원을 만나기 위해 찾아간 곳은 군자역에 있는 한 음악원.
자, 이렇게 하실 거예요. 자, 시작.
뮤지컬 마타하리 출연 중인 희원 씨가 시간을 쪼개 이곳을 찾은 이유는 성악 레슨을 받기 위함인데요.
그렇죠.
1994년 데뷔 이후 수많은 작품에서 존재감을 드러내던 그녀가 이렇게 배움을 자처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옛날에 재즈나 뮤지컬 발성이나 그런 소울 그거 뭐 그런 발성들을 창도 그렇고 다 배웠는데 성악을 아주 어릴 때 조금 배웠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벨칸토 창법을 또 많이 잘 해야지 이게 더 제자들한테 더 알려줄 수 있고 하는데 우리 현주 선생님을 또 제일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하시는 현주 선생님을 찾아가 갖고 제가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지옥의 사탕이면 돼.
이것도 더 끌으셔야죠. 여유가 있어야지 무조건 막 다다다 디다다 디다다다 하면 효과가 별로 없을 것 같아.
자신의 자리에 안주하지 않고 무대 위에서의 좋은 모습을 위해, 그리고 후배들에게 더 많은 것을 제대로 알려주고 싶어서 지금도 배우고 있다는 배우.
뒤쪽에 열렸어요. 앞에 좀 앞쪽으로 여세요.
앞쪽으로.
서 더 뒤로 갔죠. 지옥의 사탕 더 위로.
지금 학생으로서 김희원이라는 학생은 어떤 학생인 거예요?
네. 네. 김희원 씨는 학생이라기보다 지금은 이제 선생님으로서 학생들을 지도하시는 분이시잖아요. 그러신데도 불구하고 학생들을 학생으로서 이제 저한테 레슨 오실 때 보면 너무나 충실하시고 성실하시고 끊임없이 자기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모습이 참 좋아 보이시고 훌륭하시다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명상하고 하셔야죠.
희원 씨의 열정은 전염성이 아주 강합니다.
천장이 이렇게 우리가 이 천장은요 이렇게 둥글더라고.
지옥의 사탕도 생선 기름을 아낌없이 다 줄게. 간식으로 딱 좋지 애들 잡기엔 내 레슨은 바로 이것. 그냥 따라와 내 지실 응석 빠진 없어. 귀찮고 또 귀찮겠지. 나도 이들을 교육해 만족해야지. 지옥의 사탕이면 돼. 열어라. 더 열어라. 열어!
배우가 이제 달래 배우가 아니라 끝까지 영원히 배워야 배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배우는 끝까지 인생을 배우든 뭐 테크닉을 배우든 장르를 배우든 영원히 배워서 많은 사람들한테 감동을 줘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배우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거를 계속 알고 하니까 좀 연금 붙는 느낌? 저한테 되게 뭐랄까 저의 재산이 막 늘어가는 느낌이고 또 많은 후배들한테 이제 그걸 양성을 제자 양성을 할 때 부족함 없이 좀 알려주는 게 또 기쁨인 것 같아요. 저는.
어쩜 저렇게 연기를 재밌게 하지? 동료 배우 박해미 씨가 희원 씨를 보며 했다는 말인데요. 데뷔 후 다양한 작품으로 관객과 소통해온 희원 씨에게 꼬리표처럼 따라붙는 명품이란 수식어는 돈을 쫓기보단 묵묵히 무대를 지켜온 그녀의 뚝심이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드라마나 영화는 다시 재방을 하잖아요. 뭐라 그럴까 다시 찍잖아요. NG를 내면. 근데 무대는 절대 그러질 못해요. 요이 땅이에요. 그랬을 때 최고의 집중력과 그 또 관객들의 그 최고의 집중력의 그 기운이 이렇게 눈에 보이진 않지만 그래서 저의 연기로 인해서 울고 또 저로 인해서 웃고 그게 느껴져요. 그때 희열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돈보다도 돈도 이 세상에서 중요하지만 박수, 커튼콜 때 이 손바닥으로 말을 해줘요. 정말 너 잘했다. 너 때문에 나 정말 힘 얻었다. 그러니까 그때 야 내가 참 이 박수 소리 때문에 공연을 하는구나. 그때 좀 희열을 느끼죠.
레슨을 받고 희원 씨가 달려간 곳은 희원 씨의 이름을 내건 희원극단. 무대의 모습과 달리 평소엔 더없이 소녀스러운데요.
그 2인극을 내 생각에는 그거를 한 7월까지 대본을 완성해갖고 댓글로 사람 죽게 되는 그런 현실을
조용조용한 말투에 여린 그녀가 그녀의 이름으로 극단을 설립하고 아카데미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 그 역할이니까 이불이니까. 네, 저는 이제 약간 선한 메시지 있잖아요. 좀 영화를 보더라도 마음이나 집으로 영화 아세요? 네, 그런 선한 메시지 있는 걸 좋아해서 뮤지컬도 이제 글을 제가 직접 쓰고 작곡은 이제 친구랑 같이 해서 그 공연 만드는 거를 맨 먼저 목적으로 했기 때문에 극단을 만들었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돈이 있어야 제작을 하니까 행사팀을 이제 같이 병행하면서 하고 있고, 영화 같은 걸 요즘에 봐도 너무 잔인하고 보고 나면은 뉴스도 그렇고 드라마도 그렇고 막 정말 살맛 안 나는 메시지가 많잖아요. 너무 폭력적이고 잔인하고. 그래서 계란으로 바위치기지만 나래도 해야겠다 그래가지고 진짜 착한 메시지, 용기 나는 메시지 만들려고 저야 귀한 걸 다 팔았죠. 그래서 이제 제 지인들하고 이렇게 만들게 된 거였어요. 근데 힘들었죠.
최근 10년 동안 사비를 털어 창작 뮤지컬 제작에 도전했던 그녀.
아이고.
현실적인 문제들까지 일일이 챙기다 보니 고생도 참 많았습니다.
소품이거든요. 그 설명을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 있는 옷들은 다 그런 공연복인가요?
예, 뮤지컬 제작을 한 9년 했거든요. 거기서 이제 Until the Day라는 의상도 있고 비지트도 있고 저기 되게 많아요.
가난한 후배들이 무대에서 마음껏 연기할 수 있도록 해주고 싶었던 희원 씨. 무대를 사랑하는 마음과 무대를 지키고 싶은 책임감이 동시에 작용했습니다.
김희원 배우님은 어떤 분이시고 뭐 배울 점이 특별히 있으신가요?
김희원 배우는요, 배우로서는 사실 작품으로 말하는 거고, 인간으로서 봤을 때는 사실 어떤 동행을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 주위 사람들과 같이 가기 위해서 많은 일들을 많이 하셨거든요. 그게 꼭 나의 욕심보다는 함께 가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 <laughs>
공연 시작 1분 전까지 연습하고 또 연습하는 그녀가 온 힘을 다해 관객들에게 전하고 싶은 진심.
딱 잘라놓고 피디님이 아마 편하실 것 같아요.
좋아하는 일을 하느라 연애도 결혼도 관심 없다는 그녀는 작품 욕심이 많습니다. 해내고 싶은 것도 많습니다.
선과 악에 대해서 좀 이렇게 재밌게 만든 지금 2인극 준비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Good and Evil이라는 가제인데요. 그거 보여드리고 싶고, 뭐랄까 흥행 위주와 또 사랑, 연인 간의 사랑, 그거는 남들이 많이 하니까 정말 제일 중요한 거, 제일 소중한 거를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게 하는 그런 메시지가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가지고 가족과 본인 자신 네, 나 스스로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그거랑 그다음에 가족, 그다음에 사람. 사람은 정말 귀하다. 그래서 메시지는 그거예요. 기쁨과 용기와 사랑.
바쁜 일정 속에서도 희원 씨가 직접 챙긴다는 레슨 시간. 스승의 입장이 된 희원 씨는 어떤 모습일까요?
피치 시작. 아니요. 요에서 멈췄지. 둥둥둥 이렇게 해야 돼. 땅, 띵, 땅, 띵, 땅. 얘네를 버려. 근데 지킬 건 지켜야 돼.
대충이란 단어를 쓰지 않는 희원 씨인 만큼 가르치는 일에도 대충이란 없습니다.
그녀의 숨이 깊은 그다음에 H. 여기 착하게 위로. 시작.
레베카 지금 어디 있든 멈출 수.
선생님께서 2014년에 광주광역시에 레베카를 공연을 하러 오셨는데 극중 인물을 너무 완벽하게 소화하셔가지고 거기에 매력을 느껴서 인터넷을 한참 한 열흘 정도 찾아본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 연락처를 알게 되고 그래서 연락을 드렸는데 너무 흔쾌히 레슨 해주신다고 하셔서 멀다는 생각 전혀 안 하고 열심히 배우러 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전혀 다른지 모르고 왔거든요. 근데 굉장히 많이 다르고 너무 많이 달라서 굉장히 매력적인, 거의 한 80%는 수정이 거의 된 것 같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20%와 선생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을 굉장히 많이 쉐이킹해서 <laughs> 믹싱해서 아이들 가르치는데도 굉장히 도움 많이 되고, 네, 발성법이 훨씬 더 편하게 되는 것 같아서 많이 달라요. 하여튼.
광주에서 서울까지 희선 씨가 먼 길을 마다 않고 달려오게 하는 힘, 그에 부응하는 에너지. 이 모든 것에 희원 씨의 고집이 들어 있습니다.
스타가 나쁜 건 아니지만 스타만 꿈꾸지 말고 진정성 있는 배우가 됐으면 좋겠다. 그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연기를 정말 연기하지 않고 진실되게 의미를 가지고 그렇게 연기를 하고 노래를 하고 춤을 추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또 용기를 주니까 진정성 있는 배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엔 연기 지망생들을 위한 수업 시간.
그다음에
무용을 전공한 희원 씨가 한층 더 까다롭게 아이들을 지도하는데요. 시범을 보이며 더 열심히 춤추는 선생님인지라 아이들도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중요시 생각 이런 수업에는 순서를 못해도 돼. 근데 이런 거 있지. 멘탈로 <laughs> 이거 풀고 하는 거. 여봐, 서양은 일반인들 이러잖아, 손이. 손 끝에 이렇게 에너지를 주라니까. 응? 무용은 이쁜 척이야. 이거 암기력 테스트 하려고 하는 게 아니야. 그지? 그리고 손 끝에.
생명력이 짧은 연예인보다는 자신의 일을 사랑하는 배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
And go!
진정성에 내포된 진심과 간절함이 행복으로 발현되는 것. 그래서 희원 씨와 함께하는 아이들의 연습 시간은 행복이 됩니다.
선생님이 항상 이렇게 화이팅 넘치세요. 저희 이렇게 올 때마다 항상 힘드실 거예요. 아마 공연도 있으시고 맨날. 근데 항상 저희 앞에서 웃으시고 항상 이렇게 열정적이어서 저도 같이 레슨을 할 때 그걸 좀 받아요. 같이 이렇게 해서 더 배울 거 가져가는 게 더 많아지고 더 열정적인 게 저한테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선생님한테.
일단 다른 학원 같은 경우에는 되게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되게 압박된 분위기 속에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 선생님께서 이제 친근하게 잘 가르쳐 주시니까 좀 더 쉽게 마음을 열고 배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은 일단 끼가 원래 많으시고 그 다음에는 되게 연기를 실제처럼 하세요. 그 무용을 하든 노래를 하든 연기를 하든 진짜 말하듯이 진짜 뭔가 전달이 돼요. 춤이든 노래든 다. 그 의미가 전달이 돼요. 그게 정말 본받고 싶어요.
시작! 함께 춤을 춰요. 걸렸지? 함께 이런 거. 함께 춤을 춰요. 이렇게 뭐든지 노래는 요이 땅 했지. 이렇게 가야 돼. 한 프레이즈가. 자, 성현이 해봐. 오케이.
늘 끊임없이 배우고 자신이 가진 것을 조금이라도 더 나눠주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배우 김희원. 그녀가 걷고 있는 배우의 길은 함께해서 멀리 멀리 가는 겁니다.
성현이 시작.
걱정한다고 달라지나 사는 게
어우, 좋았어. 잘했어. 그냥 진정성의 배우로 남고 싶어 해서 많은 사람들이 아우, 쟤는 연기가 아니야. 쟤는 뭐야, 뭐 빙의 들어왔어. 뭐 뭐든지 진짜로 진실되게 하는 배우다. 그래서 진실된 배우 이렇게 남았으면 좋겠어요. 제 꿈이 뭐냐면 선한 메시지를 알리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래서 투자도 많이 받고 해갖고 제가 사랑하는 모든 후배나 선배들과 함께 모여서 메시지가 정말 아름다운 창작극을 많이 만들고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노래는 뭐라고? 부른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완벽한 몰입. 진심을 담아 연기하고 노래하다 보니 무대를 사랑하게 됐다는 배우 김희원.